화장실 세면대 아랫부분에 보면 수도관이 P자 모양으로 구부러져 있는데 왜 그런가요? 플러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하는 것이 맞습니다. 1. 배수 후 악취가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고 2. 배수 시 물이 돌아가면서 배수가 이루어질 때 가운데 부분은 압축이 역류하는 것도 방지를 하지요. 3. 직선 배수 시 이물질이 세면대에 남아있는 것을 방지하지요. 4. 세면대 배수의 배수각, 즉 세면대의 배수 가운데에서부터 벽체에 매립되어 있는 배수관 가운데까지의 길이와 세면대의 배수관의 높이에서 배수 횡주관까지의 길이의 비가 2배가 넘을 때에는 P형 부분에 남아있어야 할 물이 배수 시 같이 내려가는 현상을 막아야 하는 공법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P형의 높이 다르게 시공하는 건물이 있다. 사용처의 양변기 내부에도 S형 트랩이 있고 싱크대 배수관과 오물 거름망의 밑부분에도 원형 트랩을 사용하였고 청소용 싱크대에는 S형 트랩이 있습니다. 욕조에는 P형 트랩이라는 장치를 배관에 설치하고 소변기에는 원형 트랩을 설치합니다. 바닥 배수구에는 원형 트랩을 또는 P형 트랩 배관을 한다. 하지만 일부 상식이 부족한 시공업자가 비용을 절약할 목적으로 욕조나 바닥 배수구에는 이러한 장치를 하지 않아 화장실의 악취가 진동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이 트랩 장치는 일반인들, 특히 건축업을 하시는 분은 유의하지 않고 시공하여 화장실의 악취를 호소하는 상가건물 또는 단독주택이 많이 있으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이와 같이 배수관에 적용되는 트랩은 악취 방지, 영화에서 보는 욕조에서 배수에서 바퀴벌레 등이 기어 올라오는 것 같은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배수각도 유의하여 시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배수각은 문제는 고층 건물일 경우에는 특히 많이 발생한다. 세면기 배수관의 크기는 25mm 정도이며 봉수의 깊이는 70mm 정도이므로 역류하거나 막히는 일은 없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S자형의 트랩은 양변기에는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P자형의 트랩은 벽형 세면기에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S자형 트랩은 아파트의 배수 트랩에 직접 버릴 때 사용하는 방식이지요. 설비 20년 넘게 근무하였지만에 님과 같은 이상한 말은 처음 이내에 P자형을 누우면 트랩 모양처럼 생겨서 P형 트랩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청소용 싱크가 S트랩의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